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자 머리에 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문득 생각이 좀 들었던 건데, 머리숱이 많이 없으면서 머리가 얇으시고 그리고 M자까지 있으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마 넓이도 많이 넓으시다면 그러면 어떤 머리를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오늘 그런 머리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까 합니다. 모발이 얇을 경우에 일단 단점은 아무래도 펌을 하더라도 금방 풀리고 이마 볼륨감이 금방 죽고 좀 불편한 점이 많다 보니까, 그래도 할 수 있는 거는 M자를 커버할 수 있는 슬릭한 slick cut이나 아니면 내리는 댄디컷 정도가 가능하신데, 근데 아무래도 얇으신 모발을 갖더라도 그래도 볼륨감이 있으면서 이쁜 머리 많이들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제가 얇은 모질에서 가능한 펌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 어, 일단은 얇은 모질에 있어서 볼륨감을 좀 많이 살려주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유지력이에요. 볼륨을 주더라도 펌을 넣었을 때 그게 당시에 펌이 이쁘다고 해서 유지력이 긴 게 아니라, 얇은 모질은 시간이 갈수록 펌이 풀리기 때문에 그런 펌의 유지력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추천드리는 거는 섀도우 펌이에요. 섀도우 펌 같은 경우에는 컬감의 웨이브를 C컬에서 S컬로 조절하기 때문에 컬감이 겹겹이 뭉쳐질수록 웨이브의 볼륨감이 많이 살기 때문에 웨이브의 유지력이 길고 볼륨감의 유지력도 길기 때문에 섀도우 펌을 조금 추천을 많이 드리는데, 근데 이것도 이마가 넓으신 분들에게 조금 안 좋은 거는 섀도우 펌에 겹겹이 쌓이면서 컬감이 위쪽 위주로 줬을 경우에 굉장히 무게 때문에 가라앉는 현상이 발생해요. 그래서 이마가 눌린다든지 납작한 컬감이 위쪽에 이렇게 덩그러니 얹어 있다든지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마가 좁으신 분들은 괜찮은데 이마가 넓으신 분들은 그것보다 센 히피펌을 추천을 드립니다. 히피펌 같은 경우에는 컬감이 섀도우펌보다는 웨이브를 좀 더 강하게 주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옛날에 베이비펌이나 그런 굉장히 센 그런 펌이 아니기 때문에 히피펌을 좀 추천을 드려요. 컬감을 좀 조절을 한다면 섀도우펌만큼이나 굉장히 세련되고 굉장히 러프하고 자연스러운 그런 어, 자유로운 그런 느낌의 이쁜 컬감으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히피펌을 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히피펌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의 컬감을 직접적으로 좀 디자인을 해줘서 웨이브가 전체적으로 조금 풍성해 보이고 볼륨감이나 그리고 유지력까지 더해서 조금 더 오래 길게 좀 풍성한 머리로 유지할 수 있으면서 특히나 더 손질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그런 내추럴한 컬감의 느낌이 이렇게 조금 떨어뜨리는 느낌이 이쁜 스타일인데요. 그런 스타일을 하신다면 조금 머리숱이나 모발이 얇은 것 때문에 볼륨이 죽는 것 때문에 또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도 목적에 있어서 많은 것들이 좀 채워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히피펌을 좀 추천을 드리고, 근데 내가 이마가 굉장히 넓어서 정수리 부분까지 이마가 넓은 타입이에요. 이럴 경우에는 스핀스왈로 펌을 추천을 드려요. 스핀스왈로 펌 같은 경우에는 컬감의 느낌이 어, 기본 로드 말기라고 해서 일반 펌보다는 어, 사선으로 해서 트위스트로 말기 때문에 컬감이 밑으로 떨어져요. 밑으로 떨어져서 이 스핀스왈로를 겹겹이 뭉쳐준다면 앞에 비어져 있는 이마를 전체적으로 조금 감싸면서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스핀스왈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내추럴하고 컬감이 뻗치거나 뭐 컬감이 휘거나 그런 느낌 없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컬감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근데 물론 이 모든 펌들이 숙련된 분에게 받으셔야 되는데요. 이 펌이라는 게 아무래도 컬감의 디자인에 따라서 느낌이 아예 다르기 때문에 컬감의 디자인을 나의 두상에 그리고 나의 그 이마 넓이나 아니면 모질에 맞춰서 디자인을 해주신다면 오래 유지하면서 이쁜 느낌으로 펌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 얇은 모질에 그리고 이마가 넓거나 이마가 좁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펌 종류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